여름에도 미적분에 좀 사실상 거의 올인을 해야 되지 않나, 아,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수지 이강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경규입니다. 일단은 음, 이번 유월은 어, 그러니까 기조 자체가 작년 수능과 어, 거의 똑같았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면요, 어, 그러니까 저희 학생들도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공통 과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불안해해요. 선생님, 공통 과목 뭐 언제 집중해서 학습을 합니까? 어, 굉장히 불안해하는데 이제 이번 시험 끝나면 아무도 그 말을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제가 계속 계속 똑같은 이야기를 했거든요. 작년 수능부터 어, 공통 과목은 전혀 어렵지 않다. 핵심은 미적분 선택 과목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확통을 선택한 친구들은 시험이 많이 쉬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게 맞고요. 근데 하지만 미적분을 선택한 친구들은 시험이 많이 어려웠다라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극명하게 나뉠 거예요. 그래서 확통하는 친구들 중에 공부를 많이 한 친구들은 아, 쉬웠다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고, 많이 넘어가는 친구들도 제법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유불리 차이가 좀 심각하게 많이 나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어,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난이도는 비슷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난이도가 비슷하다는 게 쉽다는 건 아니고요. 기조가 비슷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만약에 확통을 지금 선택하는 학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확통을 만약에 우리 아이가 백 점을 맞고 싶다라고 하면 어떤 특별한 시중 엔제를 풀 필요도 없습니다. 센 B단계랑요. 그 다음에 기출, 그냥 기출만 꼼꼼하게 학습을 해도 백 점을 맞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미적은 절대 그렇지 않고요. 그래서 어, 완전 나뉘었다. 그러니까 이게 완전 나뉘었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고, 그래서 혹시라도 좀 일 등급을 목표로 하고 최상위권을 목표로 하는 어, 학생이라면, 원래 보통 이제 저희가 흔히 이야기할 때 여름방학 때부터 이제 고삼 최상위권, 상위권 학생들이 공통 과목을 열심히 하지 않았으니까 어, 방학 때부터 이제 공통 과목을 열심히 하자라는 이제 이야기를 보통 해요. 아무래도 어, 내신 미적분에 좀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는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름에도 미적분에 좀 사실상 거의 올인을 해야 되지 않나, 아, 저는 이제 조심스럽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좀 어떤 이슈가 있냐면, 저도 다양한 컨텐츠 회사들과 이야기를 하고 뭐 컨텐츠를 사기도 하고 제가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때 이제 가장 큰 이슈가 뭐냐면요, 미적분은 돈이 안 됩니다.
<laughs> 진짜 돈이 아예 안 됩니다. 왜냐면 안타깝게도 이제 미적분이 수능이 이제 의미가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원, 지금 현재 교육과정은 수원, 수투, 확통만 시험을 보거든요. 그래서 미적분을 아예 판매를 하지를 않습니다. 컨텐츠 자체가 거의 없는 수준에 이르러요. 그래서 자꾸 학원들이나 어떠한 곳이든 자꾸 공통 과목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진짜 위험할 수 있습니다. 미적분에 집중을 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과생들은 제발 미적분에 집중을 해주시고요. 어, 제가 이제 학생들한테 성적 같은 것들을 많이 들었는데 일단은 대부분 다 똑같을 겁니다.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에서 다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공통 과목을 틀린 이유도 간단해요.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을 막히다 보니까 앞에 공통 과목을 체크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예, 거기서부터 발생하는 이슈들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문제는 미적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상위권이라면 사실 한 바퀴 끝내고 나서 한 바퀴 정도 다시 돌리면서 체크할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체크할 시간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그래서 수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십일 번을 최고 난이도 문항으로 잡긴 했는데 음, 사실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저희가 굉장히 특수한 상황들 같은 거를 이제 사교육이나 뭐 저 같은 경우에도 막 출제하고 이러기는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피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수원 요 이십이 번 틀린 학생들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머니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 대부분 다 이십이 번을 틀렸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이 번 틀린 거는 그래도 뭐 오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 사실은 이건 조금 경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엔제 같은 것들 이제부터 좀 많이 경험을 쌓아가면 이십이 번 같은 거는 현역들은 좀 많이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였습니다. 이제 이십팔 번부터가 이제 미적분 친구들에게 있어서는 약간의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아, 정말 지옥이었고요. 어, 학생들이 이거 심지어 어떤 학생들도 많았냐면, 선생님 <laughs> 저 이렇게 해설 영상 같은 거 봐도 이해가 안 돼요, 쌤. 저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라고 물어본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과 학생들이면 잘하는 학생들이잖아요, 어머님들. 해설지를 봐도 이해가 안 되고 해설 영상을 봐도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못 푸는 건 둘째치고 푸는 법을 봐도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잘하는 학생들이어도. 그러니까 어, 이제는 정말 미적분의 난이도가 극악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예전 시대의 문항들이 떠오르거든요. 전 이십팔 번, 삼십 번 보면 옛날에 어, 아주 옛날에요. 이십일 번, 아주 옛날에 딱 두 문항만 어렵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약간 그 시절의 느낌이 나는 문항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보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열심히 풀어요. 열심히 풀다가 어, 내가 뭐 풀고 있었지?
어, 내가 뭐 풀고 있었지? 다시 앞으로 가서, 근데 푼 게 너무 많아요. 막혔는데 내가 어디서부터 계산 실수를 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 막히면 끝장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무서운 시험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정말 최상위권, 극최상위권, 아, 제가 봐도 얘는 너무 똑똑한데 라고 하는 학생들조차도 이십팔 번에서 틀린 거예요. 그럼 이제 이십구 번은 사실 좀 많이 쉽거든요. 근데 이십구 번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눈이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나 이거 어떡하지? 근데 나 앞에 체크할 시간 없고 이십이 번이 막혔거든요. 나 앞에도 가야 되는데 이십팔 번 막혔네. 어, 어떡하지? 나 수시 써야 되는데 어, 엄마한테 어, 이걸로 이제 평가를 받고 어디까지 쓸 수 있는지 말을 해야 되는데 나 말 못하겠네. 나 끝난, 끝났네. 어, 엄청난 압박감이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의 마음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왜 틀렸는지는 다 이 심리적 압박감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구 번은 사실은 솔직히 할만했어요. 어, 굉장히 쉬웠는데, 그러니까 이과생 치고는 쉬웠습니다. 어, 요즘 트렌드를 굉장히 잘 드러내는 문항이기도 하고 쉬웠지만 이 사람은 다 심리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앞에 이십팔 번에서 완전 망하고 온 거예요. 그럼 이제 이십구 번부터는 이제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어떡하지? 삼십 번을 살짝 봤어요. 이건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입니다. 아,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멘탈이 나간 거예요. 보세요, 어머님들. 세 문항 틀리면 벌써 몇 점이죠? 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형성이 어머니 일 등 커트라인이 팔십 점 뭐 한 중후반, 아, 이렇게 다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역사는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 때문입니다. 아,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번을 조금 그래도 멘탈을 잡고 맞춘 친구들이 이제 구십이 점을 형성을 하는 거고요. 이십이 번까지 잘, 이십이 번까지 틀렸으면 이제 팔십팔 점 뭐 이렇게, 어, 되는 게 아닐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번 같은 경우에는 어, 물론 그러니까 이십팔 번도요, 어머님들. 어떤 기하적인 관찰할 수 있는 지점이 없지는 않아요. 근데 시험 때는 그게 안 보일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제가 애들한테 제가 첫, 첫 풀이를 애들한테 다 뿌렸거든요. 난 처음에 이렇게 풀었어. 근데 저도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저희 밑에 이제, 이제 저 이번에 좀, 어, 그 컨텐츠 하시는 분들을 많이 뽑아놔가지고 한 열 명이서 다 풀어봤어요. 열 명이서 다 푼 다음에 이제 좋은 풀이를 제가 다, 제가 다 수거해요. 수거한 다음에 어, 이렇게 좋은 풀이도 있네 해서 이제 애들한테 소개는 해줄 거예요. 하지만 그건 현실감은 없다는 거예요. 어, 현실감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십팔 번과 삼십 번은 이빨 꽉 깨물고 계산하는 게 현실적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좀 학생들이 많이 고민하고 고려를 해야 되고, 이십팔 번 살짝 어떤 느낌도 났냐면 약간 논술 문제 푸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논술 강의도 했었거든요. 어, 약간 논술 문제 같다라는 느낌을 가졌어요. 되게 논리적인 부분들도 꽤 많고요. 그래서 어, 삼십 번 어, 틀렸다고 해서 너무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어, <laughs> 풀다가 많이 막힙니다. 어, 되게 많이 막히고 계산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제 이제 이제 되게 똑똑한 친구들도 와서 풀면서 아, 쌤 삼십 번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푸는 거예요? 라고 어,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저희 되게 똑똑한 친구들이, 그러니까 지금 졸업한 친구들이, 그러니까 진짜 어려웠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결국에는 바깥에서 평가를 할 때는 재수생들과 같이 섞여서 평가를 하거든요. 하지만 고삼은 그냥 재수생하고 아예 다른 집단이에요. 고삼한테는 엄청 어려웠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원래는 여름방학 때부터 대부분은 공통 과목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정말 솔직하게 고백을 하자면 여기 뒤에 이거 있잖아요. 원래 여기 삼십으로 바꿔놓고 공통 과목 칠십 퍼센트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시험지 딱 보고 조교한테 야, 큰일 났다. <laughs> 야, 미적분 육십으로 바꿔. 바로 이야기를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아, 완전 이제는, 그러니까 학생들이 사실은 저희가 어, 공통 과목 같은 경우에는 킬러라고 나올 수 있는 주제가, 주제가 좀 몇 개 정해져 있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좀 보고 있는 게 삼각함수 활용이라고 있어요. 그 도형 부분이거든요. 근데 요즘 평가원이 어떻게 내고 있냐면 도형을 어렵지 않게 내요. 그냥 너 이 공식 활용할 줄 아니? 정도 수준으로 내요. 어떠한 특별한 관점이나 이런 걸 요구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똑같은 이야기에서 반복하고 있는데요. 공통 과목이 핵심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선택 과목 미적분에서 어떻게든 시간을 벌은 다음에 어, 막힌 부분이 있으면 앞으로 넘어가서 그걸 체크할 수 있는 시간까지 이제 실력을 배양하는 거, 어, 그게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 겨울에도 설명회 오신 분들은 기억나실 텐데, 제가 작년에 제, 제 수업 들었던 학생들이 몇 번 몇 번 틀렸는지 제가 소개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다 미적분이었습니다. 공통 과목을 틀린 친구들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학생들이, 제가 이런 이야기 드렸거든요. 왜 애들이 공통 과목만 할까? 재밌어서 그렇습니다. 이 학년 때 했기 때문에 너무 재밌어요. 근데 미적분은요, 공부하면요, 때론 한 문제를 풀 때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 아마 지금 혹시 내신 대비하고 있는 친구들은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근데 지금 유월이죠? 구월 건 더 어려워요, 미적분이. 이제 진짜가 시작되거든요. 미적분의 진짜가 시작돼요. 네, 도함수의 활용, 적분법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시험 범위에. 그게 제일 어려운 건데 제일 어려운 게 아직 안 들어갔습니다.
자, 확통으로 도망갈 수 있으면 빨리 도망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 뭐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 도망가야 됩니다. 도망갈 거면. <laughs> 네, 얼른 도망가야 되고요. 도망갈 거면. 그래서 어떻게 이제 진행될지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수업의 구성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핵심은 미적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수업은 어, 이제 미적분 위주로 조금 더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수업 시간 내 안에서 뭐 두 시간 미적분, 두 시간 공통 과목 이렇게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어, 그래서 공통 과목이든 아, 뭐 미적분이든 이제 대치동 컨텐츠 회사랑 계약한 걸로 저희가 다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어떤 자료에 있어서의 부족함은 절대로 느끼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건 약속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 이제 좀 시중 유명 엔제를 좀 많이 풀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혜원이라든지 뭐 지인선이라든지 아마 이미 풀고 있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같이 풀어보면서 체크를 같이 할 거고요. 그래서 매주 한 권씩 끝내는 걸 목표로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일 주 차에는 미적분, 이 주 차에는 수원, 삼 주 차에 다시 미적분, 사 주 차에 수투, 그 다음에 미적분 계속 퐁당퐁당 할 거예요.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미적분을 무조건 중간에 낄 거예요. 미적분 수원, 미적분 수투, 네, 이런 식으로 퐁당퐁당 할 거고, 참고로 여기 있는 조교들은 어, 작년에 이 시중 유명 엔제를 같이 풀어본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질문이 어, 가능한 친구들일 겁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월급 받는 직원들이 이제 세 명 정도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어, <laughs> 학생들이 이제 선생님 왜 이렇게 친절해졌어요? 라고 하는데, 그 저, 제가 아닙니다. 제가 아니고요. <laughs> 그래서 어, 학생들이 어, 선생님, 선생님 저 츤데레시네요 이래요. 그래서 어, 나 아닌데 나 똑같은데 이래요. 어, 근데 그래서 어, 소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까지 했어요 라고 사진 찍어서 인증하면 저희가 선물도 해주고, 그래서 몇몇 친구들은 뭐 샤프를 받기도 했고요. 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할 것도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저희 아까 보면 주 육 일이잖아요. 그럼 매일 오면 일주일에 여섯 개의 모의고사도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의고사를 제공을 할 거고요. 다만 이걸 자꾸 가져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풀지를 않고 쌓아가는 거죠. 그래서 어머님들이 저한테 불만을 가지세요. 우리 애 풀지도 않고 쌓아놓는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조건은 와서 푸는 것만을 전제로 할 겁니다. 와서 푸는 거를 전제로 할 거고, 모르는 거 있으면 조교님들한테 바로바로 질문을 할 수 있게끔, 이 조교들, 이 모의고사 다 풀어본 조교님들입니다. 네, 그래서 같이 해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어, 방학 때 어, 목표로 하는 건 간단해요. 그래서 유월 모의고사 어, 당연히 분석 열심히 할 거고, 어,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게 일단은 대치동에 있는 유명 회사 거 두 개 거 유월 모의고사 분석지를 일단 제가 드릴 거고, 그다음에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든 두 개를 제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유월 모의고사 변형을 네 개, 사 회를 저희가 제공을 할 겁니다. 방학 때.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든 거 두 개. 제가 좀 자랑 하나 해도 될까요? 이번에 이제 컨텐츠 팀을 만들었는데 작년 수지고, 풍덕고, 홍천고 전교 일 등 학생이 다 있습니다. 저희 컨텐츠 팀에. 네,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정말 잘 만듭니다. 저희 팀들 정말 잘 만드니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미적분 킬러 문제, 어, 저희가 자체적으로 다 만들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컨, 대치동 컨텐츠 거를 저희가 지금 다 갖고 있고 수업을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아, 조금 경향이 조금 맞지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너무 깔끔해요, 문제들이. 그래서 되게 유명한 회사 거거든요. 너무 깔끔해서 어, 저희가 자체적으로 좀 복잡하게 만들어서 제공할 계획입니다. 어, 그 다음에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말을 하는 어, 선생님 왜 이렇게 요즘 친절하신가요? 어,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관리 시스템을 다 열심히 해서 학생들이 숙제를 언제까지 해와라 라는 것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고요. 네, 개별 오답노트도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네. 매 수업, 어, 복습 영상, 아, 이런 건 이제 너무 기본이 된 것 같아요. 이런 건 뭐 시스템이라고 말하기도 이제 좀 그런 것 같아요. 다들 너무 하고 있는 거라서. 그래서 여름방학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십팔 시, 이십이 시 이렇게 네 시간 진행할 계획이고요. 방학 때는 토요일, 일요일 일단은 이렇게 이 회 중에 하나 와도 오면 됩니다. 토요일, 일요일 뭐 다 와도 돼요. 다 와도 돼요. 다 와도 되고, 여기에 이제 저희 전교 일 등 출신 친구들이 와서 클리닉을 다 해줄 겁니다. 그래서 화수목금 저희가 일부러 다섯 시부터 열 시로 잡아놨어요. 왜냐면 오전에 공부해놓고 오전 오후에 공부하고 어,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러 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부러 오후에 잡아놨으니까 이때 와서 어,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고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기 중에도 사실 저희가 현재 계획은 어, 수, 목, 금은 유지할 계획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유지할 계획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작년에 했던 거가 어떤 게 있었냐면 시험 수능 한 삼 주 남기고 남았을 때는 앞에다가 뭐, 막 소리 같은 거 있잖아요. 막 앞에다가 막 발바닥 달그닥달그닥 거리고 갑자기 기침 누가 하고 뭐 그런 것도 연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어, 경로로 저희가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아마 학생들이 되게 당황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삼월하고 오월하고 느낌이 확 달랐거든요. 근데 평가원은 작년 수능과 기조를 똑같이 유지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공통 과목 너무 좋아하지 말고 미적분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고, 확통하는 친구들은 공통 과목에 집중해도 돼요. 어, 공통 과목에 집중을 하되 확통의 경우에는 너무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는 것보다는 쌤 B단계, 그 다음에 기출 정도 꼼꼼하게 풀어봐도 다 맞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뭐 실라버스는 이렇게 되고요. 저는 많이 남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 중요한 거는 항상 학생들한테 말을 하는 건데 본인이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강의 많이 보지 말고요. 어, 공부 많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탐구 열심히 해야 됩니다. 어, 고삼이 대부분 망하는 건 탐구 때문에 망합니다. 그러니까 상상 이상으로 탐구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애들이 긴장감이, 수능날 긴장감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영어 끝나면요, 탈진해 있어요. 거의 탈진해 있어요. 그러니까 탐구를 정말 상상 이상으로 열심히 해야 된다. 어, 이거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경규였습니다.